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다시금 예배의 자리를 불러주시고 특별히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 새로운 리조이스 찬양대 찬양처럼 아버지 우리 안에 사랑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이 추운 연말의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주변에 온전히 흘려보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전하는 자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청년분들을 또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날씨가 너무 추워졌죠. 저도 이번 주간에 이제 새벽기도 설교 주간이었는데 한 목요일쯤부터 정말 막 한파가 막 몰려오는데 정말 이렇게 추운 날씨 가운데 당황하는 그런 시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이 자칫 얼어붙을 수 있는, 몸과 마음이 추워질 수 있는 이 12월의 시간 가운데 영육간의 따뜻함을 누리시는 모든 청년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12월에 우리가 이 추운 날씨와는 반대로 영육간의 따뜻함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데요. 영육간의 따뜻함을 누리는 비결 한 가지는요, 다름 아닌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을 따뜻하게 하는 것에 우리의 시간과 마음과 재정과 모든 것들을 드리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따뜻하게 하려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틀게 되면은 아이러니하게도 우리의 삶조차도 따뜻하게 된다라는 그런 원리가 있습니다. 마치 이와 같은데요. 예를 들어 지금 2022년 지금 이 시기가 아궁이를 떼는 시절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제 청년이 추운 겨울에 이제 빨리 집에 가려고 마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옆집 아궁이에 이제 불이 막 다 꺼져서 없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추위 가운데 불이 이제 꺼지는 것이죠. 불씨가 아주 조금 남았습니다. 그런데 가슴 아픈 마음에 이 옆집의 이 불씨를 살리기 위해서 뒷산에 가서 장작도 좀 캐오고 한 시간 내내 불씨에 이제 부채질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 청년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그 옆집 아궁이에 불씨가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좀 지나고 나서 신기한 일이 벌어졌는데 그 청년의 몸이 막 뜨거운 거예요. 추운 날씨 가운데 다른 사람의 불씨를 살리려고 시간과 마음을 쏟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집중하여서 살아갔는데 그 결과 나의 몸이 뜨거워지는 그런 은혜의 순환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네, 외투를 벗고 막 옆집을 살리고 있는데 더 이상 추위가 무섭지 않은 그러한 삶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연말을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보내고 싶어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주목하고자 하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이웃을 주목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을 주목하여서 어떻게든 연말을 또 따뜻하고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하는 청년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주목하는 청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이웃을 주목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필요한 그들에게, 또 하나님의 따뜻함이 필요한 그들에게 우리들을, 청년 성도들 우리들을 보내셔서 따뜻하게 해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좋겠습니다. 12월을 이제 시작하였는데요. 12월을 맞이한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이 연말을 맞이하여서 이제 여러 가지 뭐 블랙 프라이데이도 지나고 이제 여러 가지 연말을 막 풍성하게 보내는 그 문화를 이제 세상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세상의 메시지에 따라서 이 연말을 어떻게 하면 내가 즐거울 수 있을까, 이러한 고민 가운데 계시는 청년분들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 연말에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만 혹은 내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할 수 있을까, 그것에만 초점이 맞춰져서 그것을 소위 계획 짜는 것에 우리의 어떤 시간과 마음이 매몰되어져 있진 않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위한 연말을 보내는 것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된 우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도 따뜻한 삶을, 따뜻한 연말을 보내는 그 출발은요, 다른 사람들을 따뜻하게 하는 것에 시간을 보내는 것임을 기억하고 그것에 우리의 마음과 시간을 쏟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원리를 이렇게 크리스마스로 좀 예를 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내야 합니까? 결론적으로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을 묵상하며 예수님의 시선이 있는 곳에 우리의 시선을 두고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을 두며 이 크리스마스를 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청년 성도들의 능력이 될 것인데, 제 친구 중에 이런 일화를 소개했었죠. 예전에 이성 친구와 크리스마스 데이트를 하는데 계획한 것이 좀 이제 꼬였습니다. 제 친구가. 그랬더니 그 이성 친구가 제 친구한테 이야기하기를, 야, 너가 내 크리스마스를 망쳤다. 헤어지자 라고 하고 헤어졌대요. 킬포가 몇 개 있죠. 크리스마스 때 데이트하고 있는데 뭐 계획대로 안 되니까 너가 내 크리스마스를 망쳤다 하고 헤어자고 진짜 헤어졌대요. 그래서 킬포가 여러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그 친구 인성이 아주 별로이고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망쳤다라는 말은 조금 오버해서는 신학적으로도 틀린 말입니다. 뭐 신학적인 것도 아니고 그냥 틀린 말이에요. 예수님 보시기에 슬픈 말인데 예수님 둥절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너가 내 크리스마스를 망쳤다는 말 자체가 모순입니다. 크리스마스는 크라이스트와 이제 마스의 합성어인데 예수님의 생신을 의미하는 것인데 너가 내 크리스마스를 망쳤다라는 모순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친구 생일 파티에 갔는데 옆에 있는 애가 더 신난 거예요. 막 드레스 입고 와서 자기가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그 파티를 막 즐기다가 주인공이 아닌 그 친구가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어떤 일들을 보고 그 파티를 막 깽판 치는 거예요. 막 야, 내가 지금 즐기러 왔는데 이게 뭐야 이러면서 막 깽판을 치는 것입니다. 괄호치고 이야기하기를 내 파티를 왜 망치냐라고 그 사람이 이야기한다면은 그것만큼 황당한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탄절 그리고 크리스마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탄절 어떻게 계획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위한 또 예수님에 의한 성탄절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위한 성탄절을 계획하시면서 예수님의 시선이 있는 예수님의 마음이 계신 곳에 그러한 마음을 들여서 성탄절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나를 위해서 혹은 쾌락을 위해서 혹은 하나님 보시기에 과녁을 벗어난 죄악된 계획을 하고 계십니까? 12월을 시작하는 이 시기에 아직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성탄절로 가득 채우시고 또 예수님 오신 것을 축하하는 그러한 기간인 만큼 우리의 삶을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또 예수님의 시선에 두고 이 크리스마스와 또 연말을 보내는 우리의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성도 여러분, 성탄을 포함한 연말을 다시금 하나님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주변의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또 그 시간들을 보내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광고 드렸듯이 베이비박스 후원 그리고 불우이웃 돕기 헌금도 오늘 하게 되고요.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는데 성탄절 스텝으로 보내는 것도 정말 신박한 이제 성탄을 보내는 것이죠. 저 같은 경우는 신박한 게 아닌데 성탄절 스텝으로 온 청년들이 함께하여서 예수님의 생신을 축하하는 그 시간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시간들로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음 주일 이제 모두 모임의 날로 이제 보내게 되는데 예수님을 몰라서 사망 가운데 거하는 그 한 사람을 묵상하시고 예수님을 몰라서 사망 가운데 걸어가는 그 한 사람을 생각하시면서 그 사람을 기도하며 초청하시길 바라요. 나에게 매몰되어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필요한 그 누군가가 누구인가, 사망을 향해 걸어가는, 사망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그 누군가는 누구인가라고 기도하시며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이제 3주간 광고 드렸듯이 이제 토요일 2시부터 6시까지 이웃사랑 마켓을 엽니다. 이 마켓을 통하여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도록 그 귀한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이 시간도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따뜻한 연말에 동참해 주셔서 이 추운 겨울 여러분들의 몸을 후끈후끈하게 뜨겁게 따뜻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웃을 섬기는 시간들로 12월을 이제 채워나가는 것이거든요. 12월을 이웃을 섬기는 시간들로 채워나가는데, 그렇다면 이웃을 섬기는 시간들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웃을 섬기는 시간들로 12월을 채워나갈 때에 그것에 여러 가지 목적이 있지만 이웃을 향한 시간과 재정과 마음의 어떤 헌신은 결국 무엇으로 연결되냐면 위로를 전하는 것, 그 영혼에 대한, 그 영혼을 향한 위로를 전하는 것이 한 가지 초점입니다. 네, 남을 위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의미 있는 삶이 되는 거예요. 남을 위한 연말을, 남을 위로하는 연말을 보내는 것이 여러분들의 삶을 따뜻하게 하는 출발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남을 위로하는 삶을 사는 것에 조건이 있습니다. 네, 조건이 있는데, 물론 이제 무턱대고 막 움직이기만 하고 무턱대고 이제 그 막 열심을 내면서 남을 위로하는 것에 열심을 내는 것도 중요하기는 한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앞서 말씀드린 그 원리 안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위로를 하는 온전한 조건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우리 성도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위로가 가득한 것입니다. 무엇으로 가득해요? 하나님의 위로가 가득한 것이 온전한 위로를 전할 수 있는 출발이 되는 것입니다. 네. 예전에 정말 그 의미 있는 인터뷰 하나를 보았는데, 그 이제 아나운서 장성규 씨 계시죠? 네, 제가 그래도 되게 좋아하는데 인터뷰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한 스텝이 이제 장성규 씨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아, 성규 형, 그 프로그램 하시면서 돈도 많이 버셨는데 기부를 좀 하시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장난 반으로 이제 이야기를 한 건데, 그랬더니 장성규 씨께서 아, 네. 근데 먼저 기부하고 싶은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가 이제 좀 풍성하지 못한 삶을 살고 삶 속에 고생을 좀 많이 했거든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하준이라는 아이를 돕고 싶습니다. 라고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스텝이 되게 감동을 받고, 아, 그럼 하준이라는 아이가 누구이냐라고 물어봤더니 내 아들이다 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그 인터뷰 보셨습니까? 그리고 자막에 내 아들이다 하는 그 자막 밑에 기부미, 유명한 말이죠. 기부미, 나한테 기부를 하라. 이런 이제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원리 위에 위로에 대해서 접근하면요, 이제 위로를 하는 것이 남에게 어떤 은혜와 사랑을 기부한다고 생각했을 때 이 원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위로를 전할 때 전제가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의 위로로 가득 차는 것, 이것이 전제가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런 전제 없이 내 안에 뭐 이렇게 궁핍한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남을 위로하는 삶에 뛰어들기만 하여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은혜 주시고 기뻐하시겠지만, 온전한 위로의 원리는 내 안에 하나님의 위로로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 주변을 섬기는 온전한 위로의 출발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 순서가 선행되는 것이 핵심인데요. 본문 4절 말씀 함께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4절입니다. 화면 보시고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화면 잠깐 띄워주시면요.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다른 사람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신 하나님이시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위로의 주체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위로의 충만함으로 그것이 주변에 흘러가도록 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위로의 영적인 원리입니다. 연말에 주변을 따뜻하게 하기 원하시는 청년 성도들 계십니까? 네, 하나님으로부터 큰 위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온전한 위로를 주변에 흘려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 내려주시고요. 이 4절의 이 위로를 보면은 위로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위로의 특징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하나님께 받는 위로입니다. 누구로부터 받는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위로. 그래서 우리가 위로를 전함으로 따뜻하게 하고 나도 따뜻하게 되는데 그 출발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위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네, 주체가 누구세요? 하나님이십니다. 위로를 받는 것인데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위로. 그래서 이것을 기억하시면 돼요. 위로는 위로부터 온다. 그렇죠? 네, 위로는 위로부터 온다. 위로는 위로부터 받는다. 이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사람들 간에 위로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후에 흘러오는 것이고 먼저는 누구한테 위로받아요? 하나님께 위로받으셔야 돼요. 먼저는 위로는 위로부터 온다는 이 원리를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해야 합니다. 그런데 종종 이 순서를 잊고 사람들에게 먼저 위로받으시려는 분들이 계시죠. 그 결과는요, 맨날 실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에게 실망했다, 이 세상은 나 혼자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시죠. 이런 부르짖음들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사람이 주는 위로는 사실 어쩌다가 오는 위로이거나 혹은 주어진다 하여도 굉장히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위로받는 것은 어쩌다 올 수 있는 것이거나 사람에게 위로받았을 때는 되게 놀라운 일이고 은혜다라고 생각해야지 그것을 상수로 생각할 때 시험 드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무엇입니까? 위로는 누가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신다. 위로는 위로부터 온다는 이 사실을 붙들 때 흔들리지 않는 은혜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자동차 기름을 생각할 때 주유할 때 어디 가서 하시죠? 주유소 가서 하지 않습니까? 이게 원칙이죠. 그런데 주유는 주유소에 가서 해야 되는데 주유소는 안 가고 주유소 갈 생각은 하지도 않고 남의 차 주변에서 얼쩡얼쩡 하는 거예요. 네. 주유소에서 주유를 받는 것이 능력이 되는 것인데, 드라이버의 능력이 되는 것인데 남의 차 주변에서 얼쩡얼쩡 할 때 상처받는 거 아닙니까? 순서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위로의 특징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체 되신다. 위로는 하나님께서 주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위로의 특징 두 번째는요, 위로의 주체 되신 하나님께 위로를 날마다 받는다. 언제 받는다고요? 날마다 받는다. 4절 말씀 함께 읽은 그 말씀 중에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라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4절 보시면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제가 설교 준비하기 전에 이 말씀은 이제 알고 있었는데 구체적으로 이 말씀 볼 때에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라고 생각하지 않고 사실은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4절 말씀을 여러 번 묵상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받은 위로가 아니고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받은이 아니고 받는인데 차이가 무엇이죠? 받은과 받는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네. 일시적인 것 혹은 과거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며 현재적인 것이에요. 네. 위로를 받는 두 번째 특징은 지속적이며 현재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는 위로는 언제 받습니까? 날마다 받는 것입니다. 날마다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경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목사님, 저는 하나님을 주일에만 만납니다 라고 이제 고백하는 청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근데 이거 먼저는 좋죠. 좋은 이유는 이쪽 측면에서는 주일에라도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위로받는 것이 좋지만, 네, 받는 위로, 그러니까 현재형입니다. 일시적이고 과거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현재적인 것이죠. 날마다 매순간 받는 것이죠. 그래서 몸이 아플 때 이렇게 두 부류의 사람이 계신데, 몸이 아플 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몸 상태와 상관없이 매일 밥을 먹는 사람이고요. 그런데 몸이 아플 때 어리석은 사람은 몸이 아픈데 내가 원할 때만 먹는 사람입니다. 분류가 되시나요? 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나의 마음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나아가 위로받는 청년들은 매일 강건할 것이고요. 나의 마음 상태에 따라서 예배도 왔다 안 왔다, 나의 마음 상태에 따라서 기도했다 안 했다, 이렇게 기복이 있는 청년들은 좀 기복이 있는 신앙생활 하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위로의 특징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날마다 위로받는다. 날마다 위로받는다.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위로의 특징 세 번째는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위로는 고난이 있을 때 배가 된다라는 이 세 번째 특징을 붙드는 것입니다. 위로가 언제 배가 된다고요? 위로는 고난이 있을 때 배가 된다. 4절에 환난 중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위로라는 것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는 환난 중에 빛이 납니다. 네, 앞서 하나님의 위로가 항상 있다고 했는데 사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은 무엇이에요? <laughs> 반대의 믿음의 고백은 하나님의 위로도 항상 있지만 삶의 환난도 항상 있다. 이것이 우리의 어떤 믿음의 고백 아닙니까? 네, 그런데 하나님의 위로를 상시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의 위로를 항상 누릴 수 있는 비결은요, 상시 있는 고난을 어떻게 해결하는가의 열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환난과 고난은 항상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있는 환난과 고난을 어떻게 대면하고 어떻게 이겨내는가, 그것을 어떻게 하나님의 위로와 연결하는가가 영적 전쟁의 키가 되는 것입니다. 네, 중학생 때는 중학생 나름의 고충이 있죠. 네, 그리고 고등학교 가면 이제 대학을 어디 가야 되냐 고충이 있고, 또 대학교 가면은 취직을 어디에 해야 되는가 고충이 있습니다. 취직하면은 뭐 결혼, 뭐 육아 끝없이 고충이 있죠. 그래서 전쟁은 환난은 계속 있다. 예전에 그런 글을 봤었는데 초등학교 1학년 이제 동생을 둔 그 누나가 글을 올렸어요. 그 초등학교 1학년 동생 그 프로필 그 상태 메시지를 캡처해서 올렸는데 1학년 친구가 뭐라고 썼냐면은 유치원 때가 좋았다 이렇게 써놨어요. 무엇입니까? 초등학교 1학년의 삶에도 환난은 항상 있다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환난은 계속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것이 성도의 어떤 삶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네, 성도는 두 부류로 나누는 것 같습니다. 넘치는 고난으로 압사되어 무너지는 성도가 있고, 넘치는 고난으로 하나님 앞으로 무너져서 엎드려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청년 성도이십니까? 네, 넘치는 고난이 우리를 날마다 넘어뜨립니다. 날마다 넘치는 고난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는데요. 중요한 것은 내가 넘어지느냐 안 넘어지느냐를 뛰어넘어서 나는 누구를 향하여 넘어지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넘어지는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다시 회복되는가? 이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무너짐으로 엎드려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모든 청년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정리해 보면요, 연말을 하나님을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이웃을 위해서 보내는 것이 어떻게 된다고요? 결국 우리를 따뜻하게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이웃의 범위를 이제 정하는 것이거든요. 먼저는 그래서 그 따뜻함을 전해서 내가 그 따뜻함을 누리는 그 은혜의 출발을 이루는 그 한 사람이 누구일까, 혹은 그 누군가가 누구일까 한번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2월 동안 그 사람들을, 그 사람을 섬기고 따뜻하게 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드려보면 좋겠습니다.
네, 이처럼 남을 따뜻하게 하는 것, 위로를 전하는 삶인데요. 내 안에 하나님의 위로가 가득해야 이 위로가 온전하여진다라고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체 되신다. 그리고 날마다 위로받는다. 그리고 이 위로는 고난의 때에 배가 된다. 이 세 가지 원리를 붙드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다고 하는데 위로받는 것은 실제적으로 어떻게 가능할지 살펴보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로라는 이 원어를 보면은 파라칼레오라는 단어인데, 이 파라칼레오의 이 원어의 뜻을 보면은 가까이 불러서 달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위로라고 해서 그냥 위로 그 자체를 직관적으로 생각하는데, 이 파라칼레오라는 단어 원어 뜻을 보면은 어떻게 한다고요? 가까이 불러서 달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것은 여러분들을 가까이 부르셔서 달래주신다는 거예요. 이러한 뜻을 붙드는 것인데, 우리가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든지, 아니면은 삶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헛헛한 마음 때문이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가까이 부르셔서 달래주길 원하셔요. 결론은 똑같아요. 그 초청에 응하는 자와 그 초청에 응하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과 거리를 두는 자와 나눠지게 되는데, 전제의 삶을 살아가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를 가지고 우리도 그 힘을 가지고 주변을 섬기고 다시 우리 또한 따뜻해지는 은혜 가운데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위로로 주변을 위로한다고 했는데 넘치는 파라칼레오는 무엇입니까? 넘치는 파라칼레오는 하나님과 초밀착 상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초밀착 상태로 12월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의 넘치는 위로는 우리를 따뜻하게 하고 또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위로와 평안으로 우리를 살려주실 것이고요. 그 은혜가 주변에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뭐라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나는 이 12월 동안 어떻게 하나님과 더 밀착할 수 있을까? 네, 기도도 더 해보고 묵상도 더 해보고 예배도 구별해서 드려보고 하나님께 밀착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과의 초밀착 삶을 누리면서 다른 영혼들에게 밀착하는 거죠. 하나님의 위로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니까 하나님께 초밀착 상태를, 그 상태를 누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밀착하는 것입니다. 네, 재정으로 혹은 섬김으로 혹은 말로 혹은 사랑으로 다른 영혼들을 달래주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과 또 이웃을 바라보는 이 시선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고요. 이 추운 이 대한민국 땅을, 또 우리가 속한 모든 곳을 따뜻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두 번 인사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밀착하세요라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시작.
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주변을 위로하세요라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시작. 주변을 위로하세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과 또 주변을 볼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받는 위로로서 주변을 따뜻하게 하는 청년 성도된 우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여러 방해들을 주님 무찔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대로 삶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